안녕하세요. 화가의 텃밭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꽃은 바로 이 꽃입니다. 왜 생긴 모양이 좀 간장을 담는 종지 처럼 이렇게 자그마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름이 푸른 종지꽃입니다. 또는 제가 맨 처음 이 꽃을 봤을 때 도라지 꽃을 많이 닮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또 다른 이름을 갖고 있어요. 여기 솔잎처럼 이파리가 뾰족뾰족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솔잎도라지라는 이름도 가지고 있습니다. 꽃이 얼마나 오래 가는지 지금 6월 1일인데 초겨울까지 가더라고요. 끝까지 계속해서 이런 봉우리들이 올라와 가지고 늦게까지 꽃을 피웁니다. 키가 조금 큰 편이고요. 옆에 있는 데이지 꽃보다 더 큰 것 같아요. 네, 키가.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퍼지기 때문에 지금 지지대로 묶어놨습니다. 꽃도 자그마하고 또 오래 가기 때문에 또 저희들이 좋아하는 꽃이기도 합니다. 정말 간장 종지기처럼 이렇게 오목하게 자그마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정말 미니 도라지 같은 그런 느낌? 미니 도라지 꽃 같은 느낌. 네. 꽃도 또 오래 가니까 정원에 심어놓고 이렇게 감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잎은 이렇게 봉우리가 계속 올라옵니다.